예, 계속해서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력은 어느 정도 있는 회사인데요. 지금 일단 세 가지 후보 물질을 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BBT301은 특발성 폐섬유 질환, 요게 이제 FDA로부터 승인을 받고 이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BBT207 이게 폐암 표적 항암 치료제인데 요거 이제 임상 1상 준비하고 있고, BBT877 요게 이제 4월 달에 임상 결과 발표가 있는데 요게 이제 기술 수출 가능성이 좀 있다고 합니다. 3년 이상 적자가 좀 크게 났기 때문에 관리 종목으로 지정을 됐는데 빨리 좀 기술 수출이라든지 호재가 있어야 주가가 좀 반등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 그 대통령 탄핵이 빨리 좀 결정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주에는 만약에 결정이 안 되면 심각한 도전이 있을 것 같으니까 잘 헌법재판소에서 현명한 판단이 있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용인 수지 쪽이니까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